기도의 밤이 머지 않았어. 달이 티바트에 가장 가까워지는 때야.
네가 돌아가기 전에 송별회를 열어주고 싶어.
쿠타리님이 참석하신다니 그분을 위해 특별한 준비를 해야겠네요.
우리가 해야 하는 건 좋은 추억을 만들어주는 거야.
혹시라도 문제 안 생기게
오, 귀여워. 역시 야오다.
몸 좀 풀어볼까?
야오다 출시. 사성이겠지?
타깃은 너다.
귀엽네.
다 내 거야.
기도의 밤이 왔어.
자, 콜롬비나, 우리 함께 최고의 기도의 밤을 보내자.
즐거운 기도의 밤 보내.
기도의 밤? 할로윈 같은 개념인가 보네.
라인도티르 주인님의 명령으로 전언을 전하러 왔다.
라인도티르?
엄마가 남긴 염원이 책이라고요?
그곳에 씨앗이 애매아이야, 나한테 너를 증명해보렴.
엄마라고 하네. <laughs> 엄마 맞긴 하지. 음, 두린이 아마 오성인 것 같아요.
잘 봐주세요.
얘는 아마 사기일 거야.
갈라져.
캐릭터 서사가 사기일 수밖에 없어.
나한테 맡겨. 부식 신생.
부식을 쓰는구나 역시 두린이라.
여기가 바로 지하 고대 국가 켄리아의 문인가?
켄리아 문 드디어.
법칙의 한계가 어떤 이유로 인해 변하고 있는지도 몰라요.
저거 알베도 따라했었던 그거지.
활동 범위는 이미 몬드에 가까워졌지. 나는 몬드의 바람신 바르바토스로서 몬드의 어떤 그림자도 물리칠 수 있는 바람을 일으킬 거야.
오, 벤티 뭐 하냐고 드디어 뭔가 보여주나?
다음에 만날 때 네가 어떤 문제를 가져올지 정말
얘네가 근데 설산 멤버가 나오네.
정화하고 적을 사냥해야 해.
레이저가 왜 나와?
이게 바로 뚱뚱 장애물이구나.
사명을 부여받은 내가 실패하면 또 다른 비극이 생겨나는 건 아닐까.
마녀회라고요? 쟤네 마녀회 아니잖아요.
다 했으니 이젠 기다릴 뿐이야.
달의 구름이 느껴지고 있어.
별모래 해변에 허상이 하나 나타났는데 완전 비행선처럼 생겼어.
어, 내 우주선!
신이 탄생하면 우리는 자연히 그 내 이름을 알게 되겠지.
귀중한 정보를 제공해줘서 고맙군.
가장 본질적인 규칙 중 하나에 도전하려고?
모자다 모자.
그 소녀가 달을 돌아갈 때 쓰려고 했던 방법은 이제 못 써.
뭔데 애들이 많이 나오네? 어, 앨리스! 모델레이 드디어 나왔구나!
구름이다! 거기 있어! 즉, 다들 운명의 갈림길에 선 셈이지.
방금! 방금! 니콜 라인! 아니 이게 다야? 아니 이게 다는 아니지. 많이 주긴 했지. 근데 마지막 그거 콜라보 뭔데 이거 콜라보. 삼 일간의 언어학습 과정 등록이 정상적으로 이루어졌습니다. 모든 과정을 완료하면 깜짝 보상을 받을 수 있어요. 밑에 저 마크 도장 찍힌 거 뭐지? 언어학습? 다만 도전에 실패하면 상상조차 할 수 없는 벌이 기다리고 있을 거랍니다. 저 마크 뭐지? 나뭇잎인가? 나뭇잎? 나뭇잎 마을? 나루토? 아니겠지? 바이올린인가? 바이올린? 플랑크? 붕괴서드? 신학은 원신이잖아요. 원신 말고 외부의 게임을 생각해야 돼. 콜라보니까. 이 지금 단서를 얻을 수 있는 게 상상조차 할 수 없는 벌, 언어학습, 깜짝 보상, 저 도장인데, 아 뭘까? 잠깐만, 우리 호요버스가 콜라보했던 것들을 생각을 해봅시다. 호요버스는 아무랑 콜라보 안 해요. 쉽게 다른 게임이랑. 아시죠? 얘네한테 영향을 많이 준 자기네들의 워너비랑 콜라보를 많이 한단 말이에요. 붕괴서드 에반게리온 콜라보 했잖아요. 그죠? 붕괴스타레일은 페이트랑 콜라보했고, 전부 자기네들 작품에 영향을 많이 준 큰 거랑 콜라보 한단 말이죠. 젤다는 젤다가 안 하죠. 닌텐도가 하겠냐고. 그러면 자, 여기서 정답! 쓰르라미 울적에. 이제 다 여름에 뒤지는 거야. 어? 여러분, 쓰르라미 울적에 나온 성우랑 야구방망이, 무기 이런 거 보면은 붕괴서드에 영향이 없다고는 할 수 없을 거예요. 이제 끝나지 않는 여름이 온다 곧. 맞아, 지금 축제잖아. 아까 달의 기도 축제라 그랬잖아요, 노드크라이에서. 그러면 노타나가시 가는 거야. 다 죽는 거지 뭐. 누군가 정신 이상해져가지고 친구들을 죽이고 다닐 거라고. 누가 어떤 건물 들어가자고 하면 들어가면 안 됩니다. 함부로 엿보고 그러면 큰 탈이 나는 것이에요. 아 근데 진짜 뭐지? 상상조차 할 수 없는 벌? 별거 아니겠지 뭐. 뭐 별거겠어?
달이 티바트에 가장 가까워지는 때야.
달이 티바트에 가장 가까워지는 때라고 했으니까 달이 실제로 지금 운행을 하고 있긴 한가 봐요. 자, 여기서 지금 깨진 달이 마비카가 거짓 별안을 깼을 때 여기 바깥으로 보였단 말이죠. 여기가 마비카 깬 데라고 보면은 이 공월이 지금 세 개인데 이거 안쪽에 가짜 달까지 네 개죠. 하나는 처박혔고 하나는 깨졌고, 요게 실제로 운행을 하고 있다는 얘기가 되겠죠. 가려진 서리달이 가까워졌다, 그렇게 볼 수 있겠죠. 이 달이 가까워진다 그랬으니까 이게 지금 제가 깨진 걸로 묘사했지만 세 개잖아요. 지금 하늘에 떠 있는 게 하나는 밑에 처박혀 있죠. 노드크라이 비밀 설계국 밑에 있잖아요. 하나는 거기 있고, 그때 마비카 깼을 때 하나는 이렇게 조각나 있었고요. 그럼 나머지 하나 멀쩡한 달이 하나 있을 수 있단 말이에요. 그게 달이 가까워지는 날이 오늘이라 그랬으니까 티바트 주변을 공전하고 있는 달이 있나 봐요. 근데 저거 쉽게 못 돌아갈 것 같죠?
콜롬비나가 달에 돌아가면은 노잼이지 않겠습니까? 못 만나잖아요, 당분간. 그러면 여기서 콜롬비나를 못 돌아가게 할 만한 큰 사건이 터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가장 의심되는 인물. 최근에 사막 쪽 이벤트 스토리에서 빌드업을 쌓은 친구가 있지 않습니까? 바로 도토레죠. 그래서 콜롬비나 최소한 봉인당할 것 같거든요. 지금 축제한다고 아주 신났지? 어? 도토레 와가지고 다 뒤집어 엎는다 여기. 그래서 콜롬비나가 이 분위기랑 다르게 달에 못 돌아가는 거죠. 시기를 놓쳐서. 그래야 우리가 다음 달에 픽업을 하지. 서리달 부수기 작전. <laughs> 드론쇼 하잖아요, 지금 하늘에. 저게 여기 돌아다니는 그 메카들이잖아요. 드론쇼도 할 기술력이 있는데 달에 로켓을 타겠죠? 우주선을? 그러면은 아마 그게 나올 가능성이 있죠. 삼포. 삼포에 대한 묘사를 보면은 하늘을 뚫고 날아올 수 있는 우주선인 것처럼 나오니까 라인도티르 주인님의 명령으로 전원을 전하러 온 게 이 고양이인 것 같아요. 지금 되게 건방지게 말하는. 그럼 얘가 엄마 이랬던 것 같거든.
엄마가 남긴 염원이 책이라고요?
엄마가 남긴 염원이 책이다. 이 책을 받는 거구나. 아까 컨텐츠로 나왔던 책.
그곳에 엠에이아이야.
엠의 아이라고 하는구나. M. 안데르센 도티르가 M이죠. 아, M이조라고 한 거는 다른 뜻으로 말한 게 아닙니다. 엠이조라고 한 거예요.
증명해보렴.
라인도티르 이모, 잘 봐주세요.
라인도티르 이모라 그러네. 크, 난 이게 제일 기대됩니다. 켄리아 보이십니까? 이 세 개의 달 감싸고 있는 켄리아 마크. 여길 뚫고 들어가면 진짜 켄리아에 들어갈 수 있다. 우리가 탐사했었던 그 유적 피라미드 중에 하나죠. 이게 제일 기대돼. 검은 태양 왕조를 상징하는 저 가운데 빨간 게 이제 붉은 달이죠. 붉은 달을 검은 태양 왕조가 계승했다 이런 거죠. 그리고 얘 보면은 이 설산 쪽에 있었던 알베도 흉내냈던 그 구라구라 꽃 같거든요. 이게 지금 이벤트 스토리에만 나오는지 모르겠는데 만약에 메인 스토리에 엮이면은 마녀 관련해가지고 달이 가까워졌다 그랬잖아요. 그러면은 심연 침식이 모방하는 애들이잖아요. 의태하는 거. 이 구라구라 꽃도 마찬가지 메커니즘이고, 그래서 심연 쪽의 힘이 활동력이 더 강해진다 이런 식으로 아까 얘기가 나왔었죠. 노드크라이가 경계 쪽에 가깝고 앨리스는 경계를 수호하는 자인데 심연 침식이 날뛴다. 달이 가까워지면. 자, 요렇게 달이 노드크라이 경계 쪽에 가까워지면은 이 방어벽이 느슨해진다 이런 개념 아닐까 싶거든요. 그래서 심연 애들이 더 많이 침입하게 되는 거야. 우리가 잠재웠던 설산에 있는 구라구라 꽃도 깨어나는 거죠. 보통 빨간 거는 세 배 빠르거든요. 더 잡기 어려워진다. 그래서 마녀가 특단의 조치로 몬드를 수호할 의무가 있다 그랬잖아요, 아까. 그래서 몬드 캐릭터들한테 이제 힘을 나눠주는 거죠. 그게 아까 에이에스 대상이었던 캐릭터들 같아요. 첫 번째 픽업이었던 벤티나 클레를 강화하려고 에이에스 계획을 짰는데 그거에 대한 서사를 붙이다 보니까 관련된 애들을 싹 다 에이에스를 하자. 서사를 어차피 몬드 관련된 마녀회 쪽 애들한테 몰아주자 이런 식으로 이야기가 된 것 같거든요.
심연의 활동 범위는 이미 몬드에 가까워졌지.
그치, 몬드에 가까워졌지. 지도 보면은 몬드가 오른쪽 끝이고, 그죠? 노드크라이가 왼쪽 끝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티바트가 평평하면은 각각 경계인 거야, 거리가. 그러니까 달이 티바트에 가까워지면은 경계가 느슨해져. 각 세계의 끝부분이 지금 약해진다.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거죠.
몬드의 어떤 그림자도 물리칠 수 있는 바람을 일으킬 거야.
몬드 어떤 그림자도 물리칠 수 있는 바람을 일으킬 수 있는데 시뇨라는 물리치지 못했죠.
네가 어떤 문제를 가져올지 정말 기대되네.
네가 어떤 문제를 가져올지 기대된다. 이게 아마 알베도한테 냈었던 문제를 얘가 답을 찾은 게 흑토술이잖아요. 졸업시험 같은 거였죠. 그럼 반대로 이번에 네가 문제를 내라 이런 건가 보다.
이게 바로 뚱뚱 장애물이구나.
뚱뚱 장애물. 드디어 제대로 된 이름이 붙나 했더니 뚱뚱 장애물이 됐어요. 그냥 추추족인데. <laughs> 얘네 켈리아인들인가? 근데 색깔이 아까 달이 티바트에 가까워졌을 때 나타난 이상현상, 과거의 모습이 보이는 저거 보면은 얘네는 켈리아 애들이라기보다는 건축 양식은 좀 켈리아 닮았기도 한데 휘페르보레아인 같아요. 이상현상으로 과거가 보이면 우리가 지금 우리한테 가장 흥미로운 거는 휘페르보레아거든요. 보면은 노드크라이에 저런 지하 던전들 많잖아요. 근데 노드크라이가 있었던 저 지역이 스네즈나야가 있기 전에는 휘페르보레아라고 생각을 할 수 있단 말이죠. 그래서 여기서 휘페르보레아인들을 보여주는 게 아닐까. 야, 우주선 드디어 내 거 나온다. 이거 어딨냐고 지금. 이것도 지금 가짜라는 거잖아. 과거의 모습을 보여줄 뿐이니까 실제로 만지지도 못하고 홀로그램인 거죠.
새로운 달의 신이 탄생하면 우리는 자연히 그분의 이름을 알게 되겠지.
새로운 달의 신이 탄생하면 우리는 자연히 그분의 이름을 알게 되겠지라는 건 새로운 달의 신을 만든다는 얘기네요. 원래 달의 신이 쿠타르 말고도 두 명이 더 있잖아요. 전에 이름이 후레크타르였으니까 뭔가 타르로 끝나는 쿠자가 들어간 비슷한 이름들일 텐데 도토레가 여기 와서 새로운 달의 신을 만들기 위해 콜롬비나를 이용할 수도 있겠네요. 그러면 콜롬비나가 달로 돌아가는 계획이 실패하겠죠. 프로토타입이 그거죠. 방랑자로 만들던 거. 안 그래도 아까 방랑자 나오더라고? 방랑자 나오면 방랑자가 도토레를 추격하고 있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방랑자가 괜히 나왔겠어요? 도토레를 추적하는 와중에 나온 거지. 그러면 도토레가 여기 있다는 얘기가 되고, 도토레가 여기 있다는 것은 신을 모독하는 실험 중이라는 거고, 신은 지금 쿠타르죠. 콜롬비나가 달에 못 간다는 거는 거의 확실할 것 같아요. 콜롬비나를 돌려보내려고 기껏 축제를 준비했지만 하하호호 웃고 있었지만 도토레가 얘로 이제 다른 달의 신을 만들려고 한다든가 뭐 맏이라든가 둘째라든가 그걸 추적하려고 방랑자가 온다든가. 지금 보면은 산드로네랑 우인단 애들이 지금 협력을 한단 말이죠. 도토레 빼고 다 편먹은 것 같은데 도토레 외로워서 어떡하냐. 본질적인 규칙 중 하나에 도전하려고 이렇게 말하는 게 지금 바르벨로스 같은데, 그러면은 피슬은 바르벨로스랑 엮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콜롬비나!
거기 있어!
이거 봐, 콜롬비나 지금 찾죠? 콜롬비나가 정상적인 형태로 달로 지금 못 돌아갔네요. 콜롬비나가 위기에 처하긴 처하는 것 같아요, 확실히. 근데 방랑자가 나왔으니까 도토레가 그 원인일 것 같다는 거죠. 근데 도토레가 하려는 일이 신을 모독하는 거니까 콜롬비나를 이용해서 다른 신을 지금 만들려는 것 같아요. 쟤네들이 과거 동료라고 생각을 하면은 우인단 대 비우인단으로 그냥 정보 거래한 거 아닐까요? 방랑자 입장에서 쟤네들에 대해 알잖아요, 잘. 원하는 걸 주지 않았을까 싶은데, 필요로 하는 걸? 아를레키노 같은 경우에는 새로운 고아의 정보라든가, 산드로네 같은 경우에는 새로운 친구의 정보라든가, 쟤는 친구가 많이 없죠. 외롭죠. 그런 걸 주면은 이제 애들이 뭔가 협력했을 것 같은데? 음, 나쁘지 않아.